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 무리가 나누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행했던 사역을 기록합니다. 은혜가 참 컸는데 방해도 그만큼 컸습니다. 십자가 복음 전해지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존재가 사단인데 사단은 필사적으로 방해합니다. 1절로 다시 보시죠. 사도행전 14장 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의 허다한 무리가 복음을 받아들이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문제가 곧 생깁니다. 믿지 않는 유대인들 중에 일부가 바울과 바나바의 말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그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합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에 대해서 악한 감정을 갖게 만듭니다. 그들 사이를 서로 갈라놓은 거죠. 어떤 말로 선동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러한 것은 사단의 역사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나누게 하고 복음 사역을 방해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분명 어둠의 영들의 역사입니다. 지난 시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박해를 받고 바로 떠난 것도 비슷한 이유입니다. 유대인들이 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는 걸 믿고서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냈거든요. 바로 앞장인데 우리 찾아보죠. 사도행전 13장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9절에서 50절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사도행전 13장 49절에서 50절 시작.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자, 그렇습니다. 사단은 사람들을 선동하고 복음을 방해하고 공동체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연수가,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고 믿음이 깊어질수록 뒤에 역사하는 어둠의 영들을 간파하시고 깨어있어 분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단순히 유대인들이 방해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영들의 역사입니다. 자, 그럼 이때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죠. 3절입니다. 사도행전 14장 3절 우리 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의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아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지난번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박해가 있을 때 바로 빠져나왔는데 지금 이곳에는 방해가 있음에도 오래 머뭅니다. 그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믿는 자들의 사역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죠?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순종할 뿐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한계점에 다다르자 결국 장소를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을 보면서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바울과 바나바 누가 보내신 겁니까? 성령님이 보내신 겁니다. 사람이 보낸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이 보내셨는데도 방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모세를 생각해 보죠. 모세를 출애굽 지도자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지도자로 있는 동안에 사람들은 순종하지 않고 계속해서 모세를 공격합니다. 자, 이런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충분히 우리가 이런 질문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맡기셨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나에게 있는 겁니까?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내가 지금 내가 잘 되자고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는 것인데 왜 이런 핍박이 있는 겁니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뜻하지 않는 어려움과 반대에 부딪혀서 내 마음이 심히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런 질문이 듭니다. 자, 그런데 성도님들, 그럴 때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본질을 생각합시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결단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정말 아무 문제 없기를 바랬던 겁니까? 아니죠. 어느 정도는 어려움을 각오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내 앞에 문제가 있을 때 사람인지라 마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아마 예수님도 이런 질문 하셨을 겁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실 때 이런 질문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한참의 기도 끝에 예수님은 답을 찾아내십니다. 그 답은 전적인 순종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6절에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순종한다는 것이 당장은 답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지 순종하면 알게 됩니다. 믿습니까? 분명한 것은 제자들이 그 고난을 이겨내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더 분명히 드러났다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셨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과 같은 은혜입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우리 크리스찬은 고난을 피하는 자가 아니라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자임을 믿으시기를, 그리고 보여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이고니온에서의 사역을 어쩔 수 없이 마치게 되고 장소를 옮깁니다. 루스드라로 갑니다. 그곳에 갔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 사람 보니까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이런 기적 지난번에 보았죠? 베드로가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 성전 문 앞에 있는 사람 일으켜 세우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바울 사도가 그런 기적을 행합니다. 바울이 그 사람 보는데 뭔가 특별한 것이 그 사람 안에 있는 것을 봅니다. 9절로 내려가 보시죠. 사도행전 14장 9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 사람에게 복음이 쑥 들어가는 것이 느껴진 겁니다. 말씀을 전할 때. 그러니까 그 사람 안에 있는 영이 복음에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울 사도가 본 겁니다. 그 영이 느껴지는 것이고 그 사람 안에 있는 말씀에 대한 갈망함이 느껴지고 있는 겁니다. 그 눈으로 보이는 겁니다.
성도님들, 믿음은 보입니다. 믿음 자체는 보이는 것이 아니지만 그 사람 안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 살아가는 그 믿음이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드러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예수 믿는 자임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 사람이 걷지 못하는 것을 알고 큰 소리로 선포하죠. 10절 말씀 시작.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바울 사도가 큰 소리로 선포한다는 것은 하나님 확실하게 치료해 주실 것을 믿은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도 주저없이 적극적으로 반응합니다. 바로 일어서죠. 성도님들, 믿음의 선포도 중요하지만 선포한 그 믿음을 아멘으로 받는 믿음은 더 중요합니다. 성경의 스토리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의 말씀, 선포된 말씀에 아멘으로 반응한 사람들의 스토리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믿음의 사람들이라 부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베드로 바울이 그랬습니다. 그 외 많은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들 되십시오. 우리 크리스찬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 거기서 보석을 발견합니다. 예를 들어 잘 되는 상황에서 교만하지 않고 어려움이 있는 상황에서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 여전히 그 상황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것이 보석입니다. 결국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만이 천국의 은혜를 이 땅에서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모든 상황에서 믿음으로 반응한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기에 그것이야말로 특별한 은혜이고 내 삶의 보석임을 깨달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와 바나바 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하나님이 세우셨음에도 어려움을 만나고 방해를 만나고 박해를 겪는 걸 보면서 믿음 생활한다는 것 자체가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크리스천은 고난을 피하는 자가 아니라 고난을 이겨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임을 믿습니다. 지금 나에게 좋은 일만 있으면 참 좋겠으나 어려움이 있다 할 때 그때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내가 어떤 믿음의 사람인지를 드러내는 것임을 알고 어려울수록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힘들수록 십자가 붙들게 하옵소서.
그런 상황일수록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을 보고서 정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그 모습 보고 도전받게 하시고 그 모습 보고 마음이 바뀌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모든 일들이 잘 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다 잘 풀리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렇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데 혹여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에서도 더 하나님 사랑하게 해주시고 그 상황에서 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